이번 단편 영화의 장르는 판타지 영화입니다.
S I G.
안녕하세요. 시그스튜디오의 시그입니다. 어, 삼 년의 시간 동안 벌써 다섯 번째 단편 영화를 만들게 됐어요. 첫 번째는 망했고요. 두 번째도 아주 대차게 망했습니다. 세 번째는 개봉을 안 하고 있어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개봉이 안 되고 있고, 네 번째는 그럭저럭 마무리가 잘 돼서 그렇게 마무리를 했었고, 다섯 번째는 이번 정선 단편영화제의 단편입니다. 하나씩 단편영화를 만들면서 제작을 하면서 느끼는 게 많을 거 아니에요. 어, 구도라든지 렌즈의 선택이라든지 그런 스토리의 흐름, 그리고 어떻게 표현을 하고 어떻게 이제 내용이 전달될 것인가 하는 것들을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이런 걸 만드는 이유는 저 자신의 성장 때문이죠. 매년마다 단편을 만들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요. 그럴 때마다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겠고 저건 저렇게 해야 되겠고 하면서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Pre-production에서 시나리오 기획만 이 주가량 소모됐습니다. 사실 이 시나리오는 어, 제가 겪은 걸 바탕으로 해서 시나리오를 썼어요.
감독님의 이십 대 잘 그려봅시다.
그걸 다 얘기했어요?
아니요? 그렇지 않을까요?
원래 이 시나리오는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이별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크루들의 결사적인 반대로 인하여서 이별에서 고백으로 변경된 거예요. 그래서 바뀐 기획을 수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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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수정하다 보니까 거의 기획에만 이 주 가까이 소모되는 상황이 벌어졌었습니다. 네, 기획서 쓰다 보니까 어, 해가 뜨고 있습니다. 해가 뜨고 있죠? 네. 나도 솔로인데 왜 커플 이야기를 쓰고 있죠? 그래서 이제 시나리오를 썼으니까 촬영 준비를 해야겠죠. 그런데 촬영 준비 단계에서, 그러니까 하루 이틀 전에 문제가 발생했어요. 어, 군청과 저희 촬영팀과 이제 어, 커뮤니케이션이 조금 잘 안 된 거예요. 그래서 로케이션 허가를 직접 받아야 된다는 얘기를 듣고 급하게 로케이션 허가를 받고, 받으러 다녔는데, 어, 아무래도 하루 전에 이렇게 연락을 하다 보니까 다들 되게 난처해 하시더라고요. 원래 처음 로케이션은 다섯 곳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허가를 못 받은 곳 두 곳이 빠져서 세 곳이 됐고, 그래서 정선의 아름다운 다양한 모습들을 못 보여준 게 좀 아쉬워요. 그래서 결국에는 밤 일곱 시에 수정을 하기 시작해서 급하게 수정을 하였고요. 촬영 전날부터 해서 당일까지 시나리오를 수정하고 촬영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거의 밤을 샜죠. 밤을 새고 정선으로 올라가야 했습니다. 오전 아홉 시에 전 인원이 집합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배우들에게 오늘 찍어야 될 것들을 브리핑해주고, 그 정선이랑 리랑이랑 이제 점점 친해지고 고백하는 내용이고요. 넘어갈게요.
형,
첫 번째로 정선역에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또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어요. 기차가 들어오는 씬이 샵 일에 일에 일로 이제 첫 번째 씬인데 그 씬을 이제 찍어야 되는데 기차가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아예 운행이 중지됐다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여기 운행 안 해.
아, 운행 아예 안 해요? 그래서 굉장히 당황을 했고요. 대안을 짜야 되니까 이건 편집으로 어떻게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해가 떴다가 구름에 가렸다가 떴다가 하면 노출이 계속 바뀌잖아요. 근데 그거를 제가 연출을 안 하고 촬영만 한다면 그거를 다 대처가 가능한데, 하필 제가 그날은 연출까지 한 날이다 보니까 어, 모든 촬영에 대해서 노출에 대해서 대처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게 결과물 보니까 난리가 났더라고요. 와, 그래가지고 정말 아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삼십오 밀리미터.
안내받았습니다.
오케이, 좀만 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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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오케이, 거기서 좀만 더, 조금만 뒤로 갈게요. 조금만 뒤로, 조금만 뒤로. 오케이, 됐어요. 몇 번이죠? 일, 일에 일에 이.
처음에 여기.
자, 일에 일에 이. 카메라 롤.
마이크롤.
슬레이트.
일일이 take one.
하이. 아, <laughs> 네. 하이, 큐. 컷. 조금만 더 설레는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네, 조금만 더 설레게. 괜찮은데 조금만 더 설렜으면 좋겠어요. 뭔가 그, 그 썸남, 썸남 만난 거 가는 거잖아요. 지금 죽이러 가는 것 같아. <laughs> 널 죽이겠어 하는 것 같아요.
정선아 미안해.
<laughs>
늦게 와서 미안해.
괜찮을 거니 지금?
휴지 드릴까요?
아, 괜찮, 괜찮아요. 저 괜찮아요. 저 진짜 괜찮아요. 네. 여기 리랑이가 왼쪽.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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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일이 팔 take three.
하이, 큐.
야! 먼저 왔으면 전화를 하지. 그냥 기다리고 있냐?
야, 그래도 머리는 좀.
됐고, 빨리 가자.
컷. 소리 어땠어요, 소리? 저 방금 good. 오케이, 오케이.
삼십육.
삼십육. 두 번째 장소는 아라리촌이었고요. 원래 기획은 insert cut으로 해서 십 초에서 이십 초밖에 안 쓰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어, 로케 장소가 다섯 곳 중에서 두 곳이 아웃됐다 했잖아요. 그래서 그 곳 중에 하나가 병방지 스카이워크라는 곳인데 거기가 스토리상으로 제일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시나리오가 완전히 바뀌게 되면서 그래서 아라리촌에서 그 중요한 부분들을 표현을 하게 되게 되었어요. 렌즈 삼십오 좀 주세요. 삼십오. 삼십오. 자, 설명드릴게요. 여기 두 분이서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 서 있다가 하이 큐 하면 이렇게 손 잡는 게 아니고 이거, 이거 잡는, 이렇게 잡는 느낌. 자리 바꿀게요. 조금 더 가까이 와가지고 완전 붙어, 완전 바짝 붙어야 돼요. 바짝 붙어서. 네. 이렇게 해가지고 쭉 뛰어가면 돼요. 리랑이와 정선이가 여행을 하면서 아라리촌으로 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곳에서 놀면서 점차 가까워지는데 마지막으로는 서로에게 마음이 있다는 것을 직설적으로 보다는 은유적으로 표현하게 되도록 짰고요. 그렇게 화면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거 내가 다 해줄게.
처음에는 대사가 굉장히 직관적이었어요. 널 좋아해, 널 사랑해 이렇게라고 직설적으로 말을 하려 했었는데 아무래도 너무 티엠아이이고 너무 직설적이다라는 의견이 많아서 그래서 은유적으로 내가 너 이런 거 다 해줄게 라는 식으로 은유적으로 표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들 이미 사귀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말을 해줘서 아, 이 정도로도 괜찮겠다. 그리고 이것만으로도 엔딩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화면의 구성은 태양의 후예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그 드라마에서 육 화에 보면 굉장히 인상적인 씬이 나오잖아요. 그거를 오마주 했습니다. 너무 인상 깊은 씬이었어서 굉장히 해보고 싶었었어요.
이 이 표정이랑 이 표정이랑 번갈아 보고 감정이 정리된 다음에 말할 거예요. 뭔지 알겠죠?
씬 이를 다 찍고 이제 씬 삼의 타임캡슐 공원을 찍어야 했습니다. 원래 시나리오는 타임캡슐 공원이 엔딩이었어요. 그런데 비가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난리가 났죠. 그래서 비가 오기 시작해서 빨리 장비 접고 철수를 준비를 하고 결과적으로 타임캡슐 공원은 못 가게 된 사태가 일어났었습니다. 철수하고 있는데 타임캡슐 공원의 담당자께서 전화가 오시더라고요. 어, 오늘 촬영으로 알고 있는데 왜 안 오냐? 촬영하는 거 맞냐? 라고 물어보시길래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지금 비가 와서 바로 철수를 하게 됐다라고 양해를 구했었고요. 그리고 약속을 했는데 못 가서 이 자리를 빌어서 타임캡슐 공원 관계자분께 사죄의 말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작품이 완성되고 난 다음에 굉장히 마음 아픈 게 있어요. 뭐냐면 대개 기획부터 시작해서 이 주간의 시간을 쏟아붓고 촬영부터 해서 편집까지 또 일주일의 시간, 총 삼 주에서 사 주 가까이 걸렸는데 그렇게 쏟은 시간에 비해서 너무 평범한 결과물이 나온다는 게 굉장히 마음이 아팠었어요. 왠지 누구나 이 정도 찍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결과물이 나온다는 게 되게 아쉬웠고요. 그래서 나의 위치, 현재 내가 어느 정도 급에 와 있고 그리고 무엇을 공부해야 되고 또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가, 그 다음 작품을 할 때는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고생한 만큼 결과물이 나와서 저는 만족입니다. 이번 다섯 번째 단편 영화의 문제점들을 많이 보완하여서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고 싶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작품에 또 뵐게요.